추모사가 이명호 기억모임 회원으로부터 추모사가 있겠습니다.
동지를 떠나보낸 지 어느덧 두 해가 되었습니다. 점점 희미해지는 기억 너머 동지의 얼굴을 그려봅니다. 잔잔한 미소도 절기에 취한 표현도 엄숙하고 숙연한 그날의 결정도 모두 다 옛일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여러 동지들과 기억 모임 회원들은 흩어진 파편들을 끌어모아 동지를 기억하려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일이 잊혀지고 빛바랜 사진처럼 묻혀질 때 우리 모두가 추구하고 이루려 했던 모든 것도 정당성이 상실되고 아스라이 묻히고 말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동지가 추구했던 노동운동의 방향성과 동지가 이루려고 했던 진정한 노동해방의 기치를 기억하고 현실에 투영할 것입니다. 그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동지가 최고로 발견하고 노노 갈등을 부추기고 노동자들을 끼리끼리 싸우도록 부추기는 자본의 횡포는 나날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결같음이 여백의 휴지가 되고 신뢰와 믿음은 산산이 흩어져 가고 있습니다. 동지여, 힘을 주소서. 능히 헤쳐나갈 힘을 주소서. 동지를 위로하고 평안케 할 날이 오히려 푸념과 한탄만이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만큼 동지의 한결같음과 우직한 근성, 뚝배기 같은 강인함이 그리웠나 봅니다. 이제 이기 추모제를 넘어 기억모임은 여러 사업을 제안해 놓고 있습니다. 허갑수, 강기한 등등 이름을 익히 알고 있는 동지들의 삶을 재조명하고 산재로 돌아가신 동지들을 위한 사업들을 추진할 것입니다. 잊혀진다는 허무함과 기억하지 않는 나태함을 뒤로하고 더 좋은 소식, 참세상을 만들었다는 기쁜 소식을 들려줄 3기 추모제를 생각하며 동지의 안전에 머리 숙입니다. 편안히 잘 쉬십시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